안녕하세요. 산골여행입니다. 올해 10월 한파로 깜짝 놀라셨죠? 블루베리도 한참 성장할 시기에 아마 깜짝 놀랐을 겁니다. 제가 깜짝 놀랄 일이 한 가지 더 있었는데요. 우리 귀염둥이 손주가 갑자기 고열이 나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아우 좋아. 우와. 우와, 많다. 오. 그렇게 좋았어요. 오. 그래서 제가 아무리 급한 일이 있어도 제 하던 일은 내팽개치고 손주한테로 달려가서 돌봐줘야 되는데요. 요즘 젊은이들이 맞벌이를 하는 바람에 손주 육아는 할머니 할아버지 차지가 되어버렸죠. 저도 피해갈 수가 없네요. 일주일 동안 병원 신세를 짓고 돌아와 봤더니 제 사랑하는 블루베리들이 이렇게 서리 피해를 입었었네요. 한참 성장할 시기에 블루베리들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제가 블루베리 재배하면서 10월에 이렇게 한파가 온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성장하던 새순들이 다 이렇게 꽁꽁 얼어서 이제 낙엽이 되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제가 9월 초부터 9월 중순까지 새순 따주기를 한 아이들은 얼지 않고 꽃눈이 다 만들어지고 있었네요. 제가 9월에 새순 따주기 작업을 한 일은 올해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새순 따주기 작업을 안 했다면 이렇게 다 삶아졌을 텐데 정말 아찔하네요. 제가 9월에 새순 따주는 작업을 하는 이유는 냉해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해마다 이 작업을 해주고 있었는데요. 올해는 정말 효과를 크게 봤네요. 이렇게 연하고 부들부들한 풀처럼 생긴 아이들을 빨리 딱딱한 나무로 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항상 9월에 새순 따주기 작업을 해주는데요. 새순을 따준 아이들과 새순을 따주지 않은 아이들을 저와 함께 관찰해 보시게요.
지금 제 농장에서는 이렇게 단풍들이 건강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온도가 서늘하게 내려가면서 이 아이들도 이렇게 겨울잠 잘 준비를 하고 있네요. 블루베리는 영하 5도 이하로 내려갈 때까지는 항상 물관리에 신경을 써줘야 하는데요. 요즘처럼 꽃눈이 만들어지는 시기에도 물관리에 특별히 신경을 많이 써줘야 합니다. 올해는 자주 내리는 비로 블루베리 물관리에 별로 신경을 안 써도 됐었는데요. 요즘처럼 비가 자주 내리지 않을 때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물을 주셔야 됩니다. 화분 재배 하시는 분들은 상황을 봐가면서 수시로 물을 줘야 하고요. 이렇게 토경 재배 하시는 분들은 요즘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흠뻑 주시면 됩니다. 제가 요즘 농장에서 하는 일들은 블루베리 물 관리와 겨울풀을 하나씩 있는 걸 뽑아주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산골에서 생활하다 보면 제 손길을 원하는 곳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항상 일들이 밀려있게 되는데요. 참깨도 이제야 털게 됐습니다. 참깨 대도 블루베리 유기물로 고랑에 넣어줬고요. 여름에 수확한 강낭콩 대도 이렇게 블루베리 고랑에 넣어줬는데 다 삭아서 이렇게 다 바스라지네요. 블루베리 농장의 유기물은 채워줘도 채워줘도 부족한 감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고랑에 들목새도 재배하고 있답니다. 파릇파릇 너무 예쁘죠? 7월부터 씨앗이 발아해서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제가 쉬는 겨울 동안에도 얘네들은 열심히 제 농장에 유기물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잘 자라고 있을 겁니다. 제 농장에는 블루베리 단풍들이 이렇게 곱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나무들이 건강하다는 표시죠. 여러분 농장에도 이렇게 단풍들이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나요? 늦가을 블루베리 농장 관리에 대해서 지금까지는 알아봤고요. 9월에 새순을 따주었던 아이들과 따주지 않았던 아이들을 함께 관찰해 보실까요? 새순을 따준 아이들은 굵고 건강한 가지에서 꽃눈들이 동글동글하게 맺혀 있고요. 이렇게 새순을 따주지 않은 아이들은 아무리 찾아봐도 꽃눈이 아직은 맺혀지지 않았네요.
새순을 따주지 않은 아이들은 여러분들과 함께 비교 관찰하기 위해서 새순을 따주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새순을 따준 아이들은 정말 꽃눈들이 동글동글하게 맺혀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재배하면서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그런 말들도 참 많기도 한데요. 블루베리 재배하는 방식들이 다 각각 농장마다 다 다르답니다. 저도 블루베리 재배를 하면서 정말 다양한 시도도 많이 해보고 많은 세월도 흘렀는데요. 블루베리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블루베리 재배 기술들이 부족해서 우왕좌왕들 많이 하셨는데요. 실패하신 분들도 많고요. 지금은 기술들이 많이 좋아져서 실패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데요. 지금도 식재를 잘못하고 관리를 잘못해서 블루베리 나무들이 다 죽는 그런 농장들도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베리 재배하는데 정답은 없습니다. 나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서 내 농장에 적용시키시면 됩니다. 제가 9월에 새순 따주는 작업도 이 방법을 제가 어느 농가에서 본 적은 한 번도 없고요. 저는 제가 처음으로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그런데 시도를 해보니까 냉해 피해도 줄어들고 꽃눈도 더 굵고 튼튼한 가지에서 맺게 되고 그래서 장점들이 아주 많아서 이 방법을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순을 따준 흔적 보이시죠? 이렇게 새순을 따준 아이들은 이렇게 굵은 가지에서 꽃눈이 정말 크게 맺혔죠? 성장력이 좋은 아이들은 9월에도 한번 새순을 따줬는데 또 새순이 나올 경우에는 그 새순을 또 따주어야 합니다. 새순을 따주었는데 또 새순이 나올 경우에는 그 새순을 또 따주어야 합니다. 그 새순이 계속 자라게 되면 꽃눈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만들어지긴 하겠지만요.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제 갤러리에 담아놓은 영상들도 아주 많은데요. 하나하나 꺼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너무 조급해 하시지 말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제가 댓글도 바로바로 못 드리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하지만 늦게라도 꼭 답 드리겠습니다.
제가 급한 일부터 처리하느라 그러니까 조금 이해해 주실 거죠? 이 아이는 아직 단풍도 들지 않았는데요. 아주 폭풍 성장하는 남부종인데요. 이렇게 새순을 따주었더니 성장을 멈추고 기특하게도 다 꽃눈이 만들어졌네요. 그런데 이 한 가지에서도 새순이 이렇게 계속 자란 아이들은 꽃눈이 만들어지지 않았고요. 그 옆에 바로 옆에 가지에는 꽃눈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9월에 새순 따주는 작업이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올해처럼 10월에 한파가 찾아왔을 때에는 정말 더 큰 효과를 봤죠. 지금 블루베리 성장이 멈춘 것 같지만 블루베리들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늦가을 블루베리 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오래오래 만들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힘을 주세요. 오늘도 감동 넘치는 하루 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